자신을 던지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정말 좋은 기회를 갖게 되신 걸 축하드리고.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통계학과에서 석사 과정을 밟고 있는 박상제라고 합니다. 어, 저는 작년에 빅리더에 참여하게 되었고, 프로젝트에서 한국산업단지공단의 기업 데이터를 가지고 이에스지 전문 컨설팅이 가장 효과적인 기업이 어떤 기업일지 추천해주는 추천 시스템을 만들어서 실제 현장에 적용까지 시켜봤습니다. 음, 저는 이미 몇몇 후배들에게 빅리더를 추천해 주었어요. 왜냐하면 이러한 프로젝트 경험은 정말 학부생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필요한 경험이지만 어, 하기에 정말 힘든 경험이기도 하니까요. 과정이 마냥 쉽지만은 않겠지만 그 끝에 가면 분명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실제 기업의 실무자분들과 기업에 실제로 필요한 문제를 풀어나간다는 점입니다. 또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팀원들과 같이 지내며 여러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한 가지 문제에만 오로지 집중하면 어떤 결과를 낼 수 있는지 그 힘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자신을 던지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저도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할 때면 두렵고 피하고 싶어지거든요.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고 결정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는 누구나 두려울 거예요. 하지만 일단 자신을 그곳으로 던지고 나면 분명히 내가 해야 할 일이 명확해지고 그 과정에서 계속 성장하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빅리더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후배님들 정말 좋은 기회를 갖게 되신 걸 축하드리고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